자, 백사십육 번. 백사십오 번을 모른다고 한 줄 알고 백사십오 번을 찍었는데 아니네. 백사십오 번 근데 앞에 유형이랑 백이십팔 번 문제랑 똑같은 유형인데 요건 맞았는데 백이십팔 번은 똑, 똑같, 똑같은 생, 똑같은 생각으로 푸시면 되고, 어쨌든 백사십오 번은 그렇게 넘어가고, 백사십육 번. 백사십육 번은 함수 에프엑스가 사 차 함수면서 근을 다 줬고 밑에 보니까 그래프도 줬네. 저런 함수에 대해서 지엑스가 아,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고 x가 영보다 클 때는 절대값 에프엑스다. 그럼 지엑스를 그릴 수 있어야 돼, 사실은. 왜냐면 에프엑스 그래프 줬잖아. 에프엑스 그래프 줬으니까 절대값 에프엑스도 그릴 수 있고, 따라서 x가 영보다 작을 땐 에프엑스를 따르니까 요렇게까지는 오, 이거는 이제 어, 에프엑스고 영보다 클 때는 절대값 에프엑스니까 요렇게 갔다가 원래는 내려가야 되는데 절대값이니까 첨점 생기면서 이렇게 되고 다시 첨점 생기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 영, 일, 삼 이렇게 돼 있는 지엑스 함수를 어떻게 해라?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정적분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적분할 때는 그냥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거고, 왜냐면 나와 있지. 지엑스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더하기 영부터 삼까지는 절대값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되겠지? 나와 있는 대로. 근데 이제 내가 봤을 때 요 놈은 계산할 수 있을 텐데 요 놈이 안 됐나 본데? 절대값은 보면은 풀라고 했지? 모르겠으면 절대값은 풀어야 돼. 이렇게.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래프에 나와 있는 대로 보면 x가 영부터 일까지는 양수니까 그냥 플러스, 일부터 삼까지는 아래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 따라서 얘도 다시 풀었으면 영부터 일까지 더하기 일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 fx dx. 이거 세 개 계산하시면 되시고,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아니면은 만약에 너가 <clears throat> 계산을 해서 이 사차함수의 이 극대값이랑 여기 원래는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 극소값, 아니 극소값 두 개, 얘네 둘이 만약에 같다면, 얘네 둘이 만약에 같다면 얘는 대칭함수겠지? 어, x는 이분의 일의 대칭인 함수겠죠? X는 이분의 일의 대칭인 함수니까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랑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넓이가 서로 같아야 돼. 따라서 우리는 사실 여기만 구해도 된다. 만약에 얘가 이 함수가 대칭인 함수다 인 것만 파악하면. 그럼 얘가 대칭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파악하느냐? <clears throat> 사차함수의 비율 관계 쓰셔도 되고요. 사차함수의 비율 관계는 이제 여기 나와요. 이 연습장 맨 앞에 <clears throat> 이게 나와 있죠. 이거, 이거 쓰셔도 되고, 요거 일 대 루트 이다. 그러니까 이 대칭인, 대칭인 x는 알파의 대치, 선대칭이라면 얘는 다음 근까지, 다음 근까지 이렇게 일 대 루트 이 뭐라는 거니? 이렇게 접점을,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일 대 루트 이다. 요거 이용하셔도 되고, 어, 근데 얘는 그냥 사차함수 비율관계 이용하는 것보다 그냥 요놈, 요놈이랑 요놈 찾아서 대입한 다음에 어, 둘이 같으면은 대칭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그래프상 대칭인 것 같으니까 이것만 구해, 이건 너무 날먹이고 <laughs> 근데 대칭인 거 찾아서 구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건 완전 계산 문제니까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